네, 안녕하십니까. BMW 조팀장입니다. 자, 수요일 오전 제가 또 한 대의 차량을 멋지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트렌디하고 가장 인기가 많은 브루클린 컬러인데요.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즘 판매가 엄청 많이 되고 있는 BMW 오 시리즈죠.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컬러는 요즘 굉장히 트렌디한 컬러라 모든 브랜드에서 이 컬러를 채택하고 있을 만큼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좀 매트한 느낌의 그레이 느낌이고요. 그리고 약간의 푸른빛도 돌고 있기 때문에 어, 컬러가 이 자연광에서 비춰지면 훨씬 더 멋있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BMW 오 시리즈는 이렇게 전면부 디자인부터 굉장히 스포티하고 영한 느낌이죠. 그렇기 때문에 좀 밝은 톤의 컬러를 선택하면 조금 더 젊고 감각적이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가 그런 느낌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 같은데, 어, 아이코닉 글로우랑 헤드라이트, 그 다음에 하단부의 블랙, 하이 글로시의 범퍼 디자인까지 굉장히 삼위일체가 잘 되는 느낌입니다. 자, 오 미터가 넘는 이 전장, 차량이 더욱 웅장해 보이는 이 밝은 톤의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하단부의 사이드 스커트 역시 블랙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, 윈도우 몰딩 블랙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어서 천장도 블랙, 요런 투톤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젊으신 고객님께서 확실히 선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이런 느낌입니다. 일단 하단부 범퍼에서 이 블랙의 디퓨저가 확실히 면적을 많이 차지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어, 요런 블랙 디퓨저와 외장 컬러와 투톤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차량의 젊은 감각 강조가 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자, 트렁크 공간도 보여드리면 오백삼십 리터로 충분한 공간 들어가고요. 자, 이번 출고 같은 경우는 저는 컬러 조합으로서는 백 점이라고 생각하는 시트 컬러를 선택을 하셨습니다. 자, 보시면 자, 아이보리 화이트 시트로 선택을 하셔서 젊은 고객님께서 선호를 하시는 이 화이트 시트가 굉장히 매력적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특히나 이 브루클린 그레이와 아이보리 화이트 조합을 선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화이트 시트도 한번 보고 가시게끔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느낌. 자, 일 열의 모습인데 일 열에도 역시 시트가 화이트 톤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화려합니다. 특히 수입차의 감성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게끔 이 화이트 시트는 인기가 많죠. 자, 전면부의 대시보드는 동일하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, 하단부의 인테리어 트림은 알루미늄 럼블킬로 이렇게 실버 계통을 띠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도어 쪽은 블랙, 하단부부터는 모두 화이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딱 봤을 때 굉장히 화려하고 깔끔한 느낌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오 시리즈 차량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 그리고 화이트 시트의 아름다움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기 때문에, 자, 자세한 문의는 왼쪽 상단에 제 연락처를 통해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